안녕하세요. 사이버펑크 2077의 매력적인 세계관과 그 속의 나이트시티를 살아가는 인물들에 대한 이야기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나이트시티에서 가장 악명 높은 갱단 중 하나인 멜스트롬 소속의 간부이자 플레이어에게 강렬한 첫인상을 남기는 캐릭터인 덤덤에 대해 자세히 한번 알아볼 예정인데요. 덤덤은 단순한 멜스트롬 갱단원을 넘어 복합적인 면모를 지닌 인물로 그려지는 만큼 그의 역할과 성격, 그리고 그를 둘러싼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지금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사이버펑크 2077의 디스토피아 세계관 속 나이트시티의 악명 높은 갱단인 멜스트롬, 그리고 그 일원인 덤덤은 플레이어에게 잊을 수 없는 첫인상을 선사합니다. 그는 갱단의 현 리더인 로이스의 대리인 역할을 수행하며 극단적인 사이버네틱 개조와 예측 불가능한 폭력성으로 유명한 멜스트롬의 특징을 대변하는 듯 보이곤 하죠. 하지만 동시에 이러한 배경과 대조되는 의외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험악한 외모와 폭력적인 성향에도 불구하고 덤덤은 때때로 놀라울 정도의 사교성과 외교적 수완을 지닌 것처럼 묘사됩니다. 이러한 이중성은 플레이어가 멜스트롬 갱단, 나아가 나이트시티의 복잡한 인간 군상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초를 제공하기도 하는데요. 특히 게임 초반 주요 퀘스트인 방문 수령에서 덤덤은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그의 운명과 이야기의 흐름이 크게 바뀌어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러한 덤덤의 캐릭터 디자인은 멜스트롬 갱단원에 대한 일반적인 예상을 의도적으로 비트는 듯한데 시각적으로 위협적이고 잔혹한 갱단에 소속되어 있지만 상대적으로 뛰어난 협상 능력과 그의 침착한 모습은 덤덤을 그저 단순한 폭력배 이상의 존재로 인식하게 만들곤 하죠. 이는 플레이어가 멜스트롬과의 관계를 설정하는 데 있어 더욱 복잡한 고민을 안겨주는 장치로 작용합니다. 또한 덤덤과의 상호작용, 특히 로이스에 대한 그의 태도나 로이스를 배제하고 거래를 진행했을 때의 반응은 멜스트롬 내부의 권력 구조와 잠재적인 불협화음을 엿볼 수 있게 하는데요. 만약 플레이어가 평화적으로 상황을 해결하면 덤덤이 로이스를 은근히 비판하는 듯한 발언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 봤을 때 모든 멜스트롬 단원이 로이스의 리더십에 완벽하게 동조하는 것은 아님을 암시하며 멜스트롬이라는 갱단이 규율이 잘 잡힌 집단이 아닌 내부적인 긴장감이 존재하는 조직일 수 있음을 보여주곤 하죠. 덤덤의 외모는 그가 속한 멜스트롬 갱단의 특징을 극명하게 드러냅니다. 특히 건장하고 위압적인 체격, 그리고 과도하게 개조된 그의 신체는 멜스트롬의 핵심적인 특징과 일치합니다. 특히 덤덤을 비롯한 멜스트롬 단원들은 얼굴 사이버웨어 개조가 매우 두드러지는 편인데요. 섬뜩한 푸른 빛을 내며 깜빡이는 cybernetic 임플란트와 빛나는 눈은 그의 인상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이는 얼굴 상부를 광학 임플란트로 대체하는 멜스트롬 단원들의 특징적인 모습이기도 한데, 멜스트롬 갱단원들의 입단식 절차에 따르면 이들은 얼굴 상부를 절개하고 멜스트롬 고유의 광학 장비를 마취 없이 이식하는 과정이 포함된다고 하니 이러한 모습을 통해 멜스트롬의 극단적인 성향을 엿볼 수 있기도 하죠. 또한 덤덤은 토텐탄츠 클럽에서 V를 다시 만났을 때 자신의 새 이빨을 자랑하며 여전히 지속적으로 임플란트 개조를 받고 있음을 시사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그의 복장은 합성 가죽 재킷과 바지 등 멜스트롬의 전형적인 데스메탈 미학을 따르며 몸에는 특징적인 문신도 새겨져 있고 오른쪽 팔에는 고대 슬라브 신화에서 최고신을 상징하는 신의 손 문신이 새겨져 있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는데, 이 표식이 고대의 종교를 현대에 되살린다는 신이교주의의 상징으로 쓰이는 만큼 멜스트롬과 근본적으로 같은 이념을 가지고 있었던 메탈 워리어즈의 이념을 이어가려는 의지를 담은 문신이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이러한 덤덤의 외모는 멜스트롬의 이념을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시각적 서사로 비인간화에 이를 정도의 극단적인 cybernetic 개조, 위협을 강조하는 외형은 멜스트롬의 정체성을 고스란히 반영합니다. 다만 그의 푸른색 광학장치는 일반적인 붉은색과 미묘한 차이를 보여 멜스트롬 내부에서 그가 가지고 있는 약간의 다른 역할이나 성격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여지기도 하죠. 덤덤의 성격은 그의 위협적인 외모와는 달리 놀라울 정도의 사교성과 외교적 수완을 지녔다는 점에서 매우 대조적입니다. 물론 변덕스러울 수 있고 V와 제키가 협조적이지 않으면 공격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하지만 제키를 진정시키면 덤덤은 흡입기 형태의 마약 에스키프를 권하고 플랫헤드 로봇의 기능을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적어도 상식인 같은 행동을 보여주기도 하죠. 이는 그를 인기 있는 캐릭터로 만드는 요인 중 하나로 손꼽히곤 합니다. 그리고 만약 V가 멜스트롬 편에 서기로 결정하면 덤덤은 실리적인 이유를 내세우며 그들의 탈출을 돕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이후 두 번째 갈등 퀘스트를 진행하던 와중 토텐탄츠에서 다시 만났을 때는 제키의 안부를 묻거나 새로 이식한 이빨을 자랑하기도 하는 등 여전히 수다스러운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또한 여기서 덤덤은 고전적인 사무라이 밴드의 음악을 좋아한다고 밝혀 조니 실버핸드의 호감 1stack을 적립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모습으로 인해 많은 플레이어들은 덤덤을 멜스트롬 단원치고는 꽤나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그에 대한 소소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코믹스 등 확장된 세계관에서는 그가 고문이나 다른 잔혹행위에 연루된 끔찍한 인간일 수 있다는 암시도 있어 그의 캐릭터에 대한 유저들의 평가는 꽤나 양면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만 작중에서 보여주는 덤덤의 의외로 합리적인 행동은 플레이어에게 도덕적 모호성을 야기하게 되는데, 그를 살려두는 것이 옳은 선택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그가 가지고 있는 배경은 이러한 판단을 복잡하게 만들곤 하죠. 그의 태도와 생존 여부는 종종 V의 접근 방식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으며, 이는 플레이어의 선택이 상호작용을 어떻게 형성하는지 보여주는 초기 지표가 되곤 합니다. 또한 흥미롭게도 두 번째 갈등 퀘스트 중 조니 실버핸드가 덤덤을 보고 익숙하다고 느끼는 장면이 있는데요. 조니의 기억 속 사무라이 팽과 덤덤의 외모가 닮았다는 점은 두 캐릭터와 게임의 주제를 더욱 풍부하게 만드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덤덤은 V의 초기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나이트시티의 위험한 현실과 선택의 무게를 각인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가장 중요한 만남은 방문 수령 퀘스트인데, V와 제키는 플랫헤드 로봇을 회수하기 위해 올푸드 공장으로 향하고 여기서 덤덤과 처음 대면합니다. 이 퀘스트는 플레이어의 선택, 예를 들어 밀리테크와의 관계, 자금 지불 방식 등에 따라 다양한 분기로 나뉘며 덤덤의 역할과 생존 여부도 극적으로 달라지게 되죠. 만약 덤덤이 방문 수령 퀘스트에서 생존했다면 두 번째 갈등 퀘스트에서 그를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토텐탄츠 클럽에서 여전히 수다스러운 모습을 보이며 사무라이 밴드 음악에 대한 호감을 드러내기도 하죠. 하지만 이곳에서 플레이어는 그의 고유 아이템인 둠둠 리볼버를 얻기 위해 그를 죽여야 하는 선택에 직면하기도 하는데, 덤덤이 게임 중 사망하게 되면 나이트시티 납골당에 안치되어 있는 덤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의 묘비명에는 다들 나를 무시할 때 약이나 빨라고 해줬습니다 라고 적혀있는데, 이는 방문수령 퀘스트에서 에스키프를 권했던 기억에 남는 순간을 반영하며 블랙 유머스러운 여운을 남기곤 하죠. 이러한 덤덤의 생존 또는 사망은 플레이어의 선택이 지속적인 결과를 가져오며 향후 예상치 못한 만남과 새로운 아이템 획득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주는 명확한 예시입니다. 그의 묘비명은 작지만 효과적인 환경 스토리텔링의 예시이기도 하죠. 덤덤의 생사 여부는 전적으로 플레이어의 선택에 달려있으며, 이는 사이버펑크 2077의 핵심 게임 플레이 요소인 선택과 결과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방문 수령 퀘스트에서의 결정이 그의 초기 생존을 결정짓고, 두 번째 갈등 퀘스트에서는 그의 상징적인 무기 둠둠 리볼버를 얻기 위해 그를 처치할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유저들 사이에서는 그의 독특한 개성 때문에 덤덤을 살리려는 플레이어와 둠둠이라는 탁월한 성능의 신화 무기를 얻기 위해 그를 처치하는 플레이어들로 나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기도 하죠. 덤덤의 생사를 둘러싼 선택은 플레이어에게 NPC와의 관계와 실질적인 보상 사이에서 고민하게 만드는데, 이는 롤플레잉, 실용주의 또는 수집주의에 대한 플레이어의 성향을 드러내게 만들기도 하죠. 물론 덤덤의 운명이 메인 스토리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지만 V의 여정과 아이템 획득에는 개인적인 영향을 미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덤덤은 그 자체로도 기억에 남는 캐릭터이지만 그의 이름을 딴 강력한 신화 무기 둠둠 리볼버는 그의 또 다른 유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파워 리볼버는 한 번에 네 발의 탄환을 발사하여 엄청난 피해를 입히지만 반동과 탄 퍼짐이 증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다만 탁월한 성능만큼이나 획득 조건은 다소 까다로운 편인데요. 먼저 방문 수령 퀘스트에서 덤덤과 우호 관계를 유지해 그를 생존시켜야 하고, 이후 두 번째 갈등 퀘스트 중 토텐탄츠 클럽에서 그를 처치하게 되면 그의 시체에서 둠둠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올푸드 공장에서 덤덤을 죽이게 된다면 신화 무기인 둠둠이 아닌 일반 버전인 DR5 노바를 획득할 수 있게 되는데, 여기서 가까스로 생존한 덤덤이 이후 DR5 노바를 개조시켜 자신만의 신화 무기인 둠둠으로 개조한 것임을 짐작해볼 수 있었죠. 덤덤의 신화 리볼버인 둠둠의 특징들을 살펴보면 멜스트롬의 폭력적이고 혼란스러운 본성, 그리고 덤덤 자신을 반영하는 듯한데, 과잉 살상을 구현하는 이 무기는 멜스트롬의 잔혹한 작전 방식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으며, 획득 과정이 복잡하다는 점은 강력한 아이템이 때로는 플레이어의 어려운 선택 뒤에 숨겨져 있다는 게임의 디자인 철학을 시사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덤덤은 멜스트롬 단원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플레이어에게 놀라울 정도로 쿨하거나 흥미로운 캐릭터로 받아들여집니다. 특히 V가 협조적일 경우 그가 보여주는 의외의 모습들은 그의 인기를 뒷받침하는 주된 이유로 손꼽히고 있죠. 물론 그의 도덕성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하게 갈리는 편인데, 이는 게임 내 모습과 확장 세계관에서의 묘사 사이에 차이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불일치는 덤덤이라는 인물과 세계관에 대한 흥미로운 긴장감을 만들어주게 되며, 플레이어들은 보다 다양한 방면에서 덤덤이라는 인물을 바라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다만 일부 플레이어들은 덤덤처럼 더 깊이 있는 상호작용을 제공하는 갱단원이 더 많았으면 하는 아쉬움을 표현하기도 하며, 심지어 덤덤은 로맨스 가능 캐릭터여야 한다는 농담 섞인 의견까지 나올 정도로 예상치 못한 강력한 매력을 어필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는 단역임에도 불구하고 영향력 있는 만남을 통해 이러한 캐릭터를 플레이어의 마음속에 어떻게 각인시킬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라고 볼 수 있죠.
덤덤의 이야기는 게임 내에서 그치지 않고 소설, 사이버펑크 2077, 우연은 없다와 코믹스 등 확장된 세계관으로 이어지며 그의 캐릭터에 새로운 면모를 더하곤 합니다. 소설에서는 그에게 좀 더 깊이를 부여하는 묘사가 등장하며 코믹스에서는 좀 더 어두운 모습으로 그려지기도 하는데요. 이는 덤덤의 캐릭터가 게임을 넘어 발전하고 있음을 나타내며 다양한 미디어를 통해 사이버펑크 2077의 세계관을 구축하려는 시도를 보여줍니다. 다만 각 매체에서의 묘사가 조금씩은 차이가 있을 수 있어 캐릭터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나 오해를 낳기도 하죠. 덤덤은 사이버펑크 2077의 광대한 세계에서 조연에 불과할 수 있지만 그의 존재는 플레이어 경험에 예상보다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멜스트롬 특유의 잔혹함과 예상치 못한 외교적 수완, 그리고 기억에 남는 상호작용의 혼합체로 정의될 수 있을 듯하죠. 방문 수령 퀘스트에서 그는 선택과 결과라는 게임의 핵심 메커니즘을 소개하고 두 번째 갈등에서는 플레이어에게 있어 도덕적 시험대로서 그 역할을 다하곤 합니다. 또한 그의 신화 무기 둠둠과 그를 둘러싼 유저들의 활발한 논의는 그가 단순한 NPC를 넘어선 존재임을 증명하고 있기도 하죠. 덤덤의 이야기는 잘 만들어진 소규모 서사와 캐릭터 상호작용이 플레이어의 몰입도와 기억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작중에서 궁극적으로 덤덤은 나이트시티 자체의 만연한 도덕적 모호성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는데, 그는 친절함을 보일 수 있는 폭력적인 갱단원이고 클래식한 음악을 감상하는 야수이며 종결급 신화 무기를 얻기 위해 죽여야 할 잠재적 동맹으로 인식되는, 즉 자신이 현재 살아가고 있는 나이트시티처럼 모순덩어리인 존재라고 볼 수 있죠. 덤덤은 잘 짜인 핵심적인 상호작용 순간들 덕분에 방대한 세계 속 한 명의 조연 캐릭터가 어떻게 유저들 사이에서 토론과 애정, 그리고 도덕적 논쟁의 중심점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덤덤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사이버펑크 2077에 등장하는 매력적인 조연 덤덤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 나이트시티를 탐험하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가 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사이버펑크 2077과 관련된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제공해드릴 예정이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